Hello, 난 서율. 오늘도 실시간 켰다리. 그러게, 미안해. 업로드가 뜸했다. 유나씨도 미안해요. 근데 니도 넷 한 번 쉬면 많이 안 달잖아. 어, hi. 아이, 하필 실시간 킬 때 밥이 나와서. 이씨. 알았어. 너 또 카트 할 거지? 내 것도 해주삼. 얘들아, 나 아직 안 갔다. 내가 안 갔다니까 지들이 나가네. 할 거 없어, 해킹 go. 뭐지? 너무 쉽네. 이런 이지한 해킹. 실시간 퀴즈. 아, 안녕하세요. 서율입니다. 어, 어, 나 오늘 빨리 먹고 실시간 다시 키고 편집을 해야 돼서. 와, 이 언니 쩐다. 우리 언니의 모든 것을 아네. 아, 아니거든. 아, 아니. 하, 숨길 방법도 없고. 야, 내 폰 해킹당함. 너임? 아이디 너 같은데. 야, 넌 해. 이놈이. 너 죽었어. 야!